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시금치 나물 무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재료는 시금치 250g 정도, 보통 한 단 정도입니다. 그리고 소금 약간 필요하고, 양념으로는 액젓 2 Tbs, 마늘 2분의 1 tablespoon, 참기름 1과 2분의 1 tablespoon, 파 1 tablespoon, 깨 1 tablespoon이 필요합니다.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치겠습니다. 소금을 약간 넣으시고, 시금치를 씻어져서 봉투에 담아진 거를 구입했습니다. 시금치는 재빨리 데치면 됩니다. 그래서 불을 끄시고 준비해 놓은 찬물에다가 이렇게 건져서 담가 놓습니다. 이제 시금치를 이제 건져서 물기를 짜줄 겁니다. 물기를 꼭 짜주세요. 이렇게 시금치를 이제 제가 양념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털어서 뭉치지 않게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마늘, 준비해 놓은 마늘 2분의 1 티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시고, 액젓 2큰술 정도예요. 하나, 둘, 그다음에 참기름 1큰술 반, 하나 하고 반 이렇게 넣으시고, 그리고 파, 썰어놓은 파 1Tbs 정도 넣겠습니다. 약간 더. 그 다음에 깨 1Tbs 정도 이렇게 넣어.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이렇게 털어가면서 묻히세요. 그래 양념이 골고루 잘 이렇게 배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위에다가 통깨를 약간 더 이렇게 뿌려주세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시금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예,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있게 잘 되었습니다. 간도 잘 맞고, 예. 여러분께서도 시금치 나물 한번 해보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